자, 이제 끝부분 라운딩 처리를 할 건데, 제가 얼마 전에 이걸 샀어요. 근데 이거보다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이거는 각도 잡기가 좀 애매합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긴 경우 이게 가격이 더 쌉니다. 이 라운드의 그 각도라 원형의 크기도 조절이 가능해요. 이거는 거의 라운드 거의 없죠. 거의 직각 수준인데 이렇게부터 큰 것까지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를 더 선호합니다. 이렇게 되고 끝부분을 이게 양쪽에 맞출 수 있잖아요. 양쪽에 맞춰서 끝을 날리기 때문에 각도 조절이 힘들어요. 쉬워요. 근데 이거는 이걸 다 일일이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거 몇 번 해봤는데 4개가 각도가 안 맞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아마 이렇게 라운드 처리하기에는 조금 초보분들이, 초보가 아니라 나중에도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요거 망치로 한 번씩 때려줍니다. 살짝 때려주면 이렇게 끝부분이 날아가죠. 그러면 끝부분 딱 맞춰서 이렇게, 이것도 마찬가지. 모서리 네 부분을 다 이렇게 잘라요. 자르면 아까보다 훨씬 더 예뻐졌죠. 그리고 나머지 요것도 이 바깥쪽 한쪽만 하면 돼요. 안쪽은 어차피 라운드 처리하기 때문에 필요 없거든요. 이렇게 이 부분이 바깥쪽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냥 딱 봤을 때 이게 더 예쁘죠. 그냥 일반 사각형이고, 모서리 부분은 라운드 처리하는 게 이런 카드 지갑이나 이런 거 만들 때 훨씬 더 예쁘게 나와요. 자, 이렇게 됐죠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. 근데 명함을 넣었다 뺐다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라운드 처리를 한번 더 해주면 돼요. 그럴 때는 이렇게 좀 라운드 처리, 좀 원형이 푹 들어간 거, 좀 더 원으로 그릴 수 있는 것을 기반으로 하면 되는데, 양쪽의 길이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고요. 그리고 이 정도 봤을 때, 아, 이 정도면 중앙 정도 왔다고 대충 눈짐작을 하던가, 이게 어려우면 양쪽의 재를 자로 재서 그 길이를 좀 확인하시면 돼요. 저는 그냥 이 정도면 되겠다 싶어서 하고, 이게 소음 때문에 한 번에 쾅쾅 못 치겠어요. 그래서 조그맣게 작게 여러 번 치는 건데, 여기가 지금 방 안이 아니라 밖이에요. 베란다 바깥쪽. 자, 그러면 이렇게 한번 했죠? 그럼 동일하게 해야 되잖아요. 이렇게 되고, 똑같이 이거하고 이거하고 다르게 나오면 되게 안 이뻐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됩니다. 치면 똑같이 나오겠죠? 다시 맞추고 이렇게 이 크기 그대로 된 다음에 망치로 다시 때립니다. 빼고 나서 마무리를 좀 할게요. 자, 됐습니다. 제가 아까 한 번에 못 쳐서 이렇게 마무리 잘못됐는데, 요거는 다시 깔끔하게 됐죠. 그러면 명함 지갑이 거의 구색이 갖춰졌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마무리. 딱 접었을 때 이렇게.
저는 살짝 더 길어도 되는데 너무 넓은 게 싫더라고요. 그럼 이제 좀 작게 작게 잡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펀칭하고 바느질하면 끝나는 거예요. 자, 이제 여기까지 우선 설명을 드리고요. 다음에는 요거 펀칭하고 바느질하는 것까지 한 다음에 마무리. 명함카드 이렇게 만들면 어렵지 않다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는 요 부분 펀칭하고 바느질하는 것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